아! 오케이. 나, 어. 오케이. 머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여러분. 뒤질 것 같아. 에이, 의자가, 이러면 안 돼. 에이, 버려. 오케이. 아, 이거는, 그, 어, 이건 어제 만든 노래예요.
네가 다른 남자 있는 걸 봤어.
네가 다른 남자와 있는 걸 봤어. 우리 자주 가던 커피숍에서
우리 자주 가던 커피숍에서 오랜만에 활짝 웃는 널 봤어.
봤어. 예.
아무 말도 못하고 지나갔어.
나갔어. 예.
이제는 빼지 안아줘서 고마워.
예, 예, 고마워.
너의 웃는 얼굴을 봤어.
너의 웃는 얼굴을 봤어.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 서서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 서서 한참을 웃었어.
마주친 너의 눈에서 나
예.
미안해. 너의 마음 충분히 알았어.
나는 궁금하기 시작했어. 지금 새벽 네 시에 이 라이브를 보는 구백구십칠 명은 무슨 마음이야? 내가, 내가 왜 좋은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이런, 이런, 이런 데에서 좋아? 진짜 고맙다, 얘들아. 고마워. 진짜로, 진심으로 고맙다, 이거는. 고마워, 얘들아. 내가 진짜 니네 때문에 음악 할게, 열심히. 아, 우는 거 아니다. 우는 게 아니라 눈물이 그냥 나왔을 뿐이야.
봄이 오고 우린 만났죠.
우리 만났죠.
여름이 오고 우린 비를 맞았죠. 가을이 오고 우린 붉어졌죠. 겨울이 오고 우린 헤어졌지만 괜찮아요. 봄이 오고 웃고 그대 눈이 웃고 노래를 듣고 느껴져요. 향기가 나고 향해지고 그때 맘 그때
내가 오늘 다 들려줄게. 지금 구백구십 명 다 들려줄게. 대신 유튜브에만 올리지 마. 오케이. 이거는 이번 앨범에 들어간 노래야. 알겠어? 이번 앨범에 들어간 노래야. 아, 일단 들어볼게.
빛이 돼줄게.
빛이 돼줄게. 그런 말은 잘 못해. 정답이 돼줄게. 그런 말도 난 못해. 어둠이 돼줄게. 어둠을 은닉해. 문제가 돼줄게. 그럼 네가 답이 돼. Oh, it's time to get up.
Hey.
It's time to get up. Oh, it's time to get up and see your weakness, yeah. 우산이 돼줄게. 그런 약속 난 못해. 행복하게 해줄게. 거짓말도 난 못해. 신발이 돼줄게. 신발 밟고 가면 돼. 불행이 돼줄게. 그저 나를 피해가면 돼. Yeah, hide your weakness in your flies. Hide your weakness in your lies. Hide your weakness in the dark. It's time to get up. It's time to get up. 빛이 돼줄게.
에이.
그런 말은 잘 못해.
에이.
정답이 돼줄게. 그런 말도 난 못해. 어둠이 돼줄게.
니네만 들어.
어둠을 은닉해. 문제가 돼줄게. Oh, it's time to get up. It's time to get up. Oh, it's time to get up and see your weakness, yeah.
아무튼 여러분이니까 들려준 거예요. 에. <laughs> 여기 있나? 잠깐만. 딱 일 년만.
우리가 딱 일 년만 더 늦게 만났더라면 너는 지금 내 손 잡고 있을까? 우리가 딱 일 년만 버린 그저 말로 할 수 없었던 마음속 어린이들의 말씀 yeah. 그때는 어려서 어려웠어.
너는 나를 센 척했지만 넌 몰랐어. 그때는 몰랐어. 모른 척했어. 안 되는 거였어. 아, 사랑하는데 왜 헤어져. 널 보고 싶은데 왜 헤어져. 너 없이는 안 되고 넌 없이는 안 돼. 그런 우리가 왜 헤어져. Yeah. 자기만
우리가 딱 일 년만 더 늦게 만났더라면 너는 지금
이건, 이거는 여기까지만 들어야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노래도 너무 좋지만, 그, 사실, 그, 이 노래도 진짜 좋거든요. 이것도 이번에 나오는데, 그, 태양 형님의 눈, 코, 입 아시죠? 눈, 코, 입. 그, 눈, 코, 입을 이을 팔과 다리, 팔과 다리란 노래고요. 아, 몰라. 틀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안 올릴 거죠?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다면 팔 하나쯤은 내어줄 수 있는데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두 다리를 전부 내어줄 수 있는데 yeah. 예쁘네 잘 지냈나 보네 행복해 보이네. 난 널 나 때문에 여기에 남겨져 있는데 불 꺼진 거리에서 널 위해 어둠에 덤비네. 너와 나 때문에 이렇게 홀로 서 있는데.
까지만 들려줄게. 갑자기 술이 깼어. 쉣. 아무튼 그 여러분 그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요. <laughs> 그, 그 뭐야 응급실 낸 거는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 방송국이랑 어쨌든 덜 있은 하니까 많이 봐주시고 또 아무튼 고맙습니다. 많이 관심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저에게는 과도한 관심인 것 같지만 그래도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 항상 행복하시고요. 그, 네. 그렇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답니다. 항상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 감사합니다. 어, 근데 진짜 <laughs> 제가 이런 말 잘하는 성격이었는데 갑자기 나이 들고 이런 말 잘 못하는 성격이 됐는데 아무튼 아 진짜 진심으로 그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게 다예요. 고맙습니다. 항상 이렇게 노래 들어주고 새벽 네 시 반에 이렇게 켰는데도 와서 댓글 달아주고 이래가지고 진짜 고맙소. 고맙소. <laughs> 고맙소. 행복하셔. 고맙소. <laughs> 아. <laughs> 아이고. 그, 진짜 고맙고 제가 뭔가 더 이렇게 좋은 노래 낼 수 있게끔 해볼게요. 고맙다. 진짜 고맙다.
고맙고 끝. 고맙고 고마운 거 끝. 고맙고 뭐 더 이상 할 말 없어. 진짜 그냥 고마운 게 다야. 너무 고마워. 아무튼 그 고맙소 고맙소 날 사랑하오. 지금이 가장 힘든 것 같아도 나중에 있더라. 화이팅. <laughs> 그래요? 그럼 화이팅 합시다. 그래 그래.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내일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이 행복할 수 있게 제가 기도할게요. 자, 다 같이 기도 시작. 오케이, 기도했어. 아, 이렇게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더 틀만한 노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자, 켰습니다. 음, 아, 이거, 이거 틀어야겠다.
혼자 있어요.
그대 누구와 있나요? 혼자 있다면
좋아해주세요. 혼자 있어요. 그대도 혼자 있다면 좋아해주세요. 좀 부탁드릴게요.
에이.
혼자 있기 싫은 밤, 혼자 눈 뜨기 싫은 아침, 혼자 보기 싫은 영화 같이 봐주세요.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
이제 우리 모두 아니고 친구 아닌 남보다도 못한
사이로 uh-huh. 이제 우리 뭣도 아니고 되겠지. 가끔씩 한 번은 묻는 사이로. 이게 말이 돼? 그렇게는 돼. 내가 널 어떻게 사랑했는데 하루아침에 아직은 안 돼. 우리가 어떻게 뭣도 아닌 게 돼.
길었던 밤을 지나서 어두운 하늘까지인 것 같다는 너의 말 난 이해가 안 돼. 반지를 지나서 우린 새벽 앞에 인사하는 너. 난 준비가 안 돼. 그 맛쉬운 거 잊은 척 잊은 척 자는 척 하지마.
이긴 척 자는 척
해서 이제는 아, 그때 지워지지 않는 상처.
이제 우리 모두 아니고
친구 아닌 남보다 더 못한 사이로. uh-huh. 이제 우린 뭣도 아니고 되겠지 가끔씩 한 번 없는 사이로. 이게 말이 돼? 그렇긴 한데 내가 널 어떻게 사랑했는데 하루아침에 아직은 돼. 우리가 어떻게 뭣도 아닌 게 돼. Yeah. 잘해준 건 없지만 아, 그렇다고 못해준 것도 없잖아. 아, 내가 바란 건 그게 아니었다는 그런 뻔뻔하고 뻔한 말로 가진 게 많진 않지만 내게 다 줬어.
취하지마.
난 진짜 말했어. 너 전부가 내 행복까지 다
제발 부정하지마.
알지니까. Uh-huh. Yeah, yeah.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년이야 이 년. 하루아침도 아니고 이 년이야 이 년. 사탕 발린 포장하지만 아니야 이건
사랑했던 너와 나의
쓰리 마지막이야. Uh.
이제 우린 뭣도 아니고 친구 아닌 남보다도 못한 사이로.
Uh-huh. 이제 우린 뭣도 아니고 되겠지 가끔씩 한 번 하면은 이게 말이 돼. 그렇긴 한데 어떻게 사랑했는데.
하루아침에 아직은 돼.
에이 에이 뭣도 아닌 게 돼.
우리가 어떻게 우리 뭣도 아니고 친구 아닌 남보다도 못한
사이로
이제 우린 뭣도 아니고 되겠지
가끔씩 한 번 하면은 사이로.
이렇긴 한데
우리는 어떻게 사랑했는데 이 아침에 아직은 안 돼. 우리가 어떻게 뭣도 아닌 게 돼. 음. 아, 이, 이런 이런 노래들이 이번 앨범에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아 이거 너무 많이 틀어나오네. 아무튼 그 아, 그, 하... 제가 요즘 많은, 많은 일들을 갖고 있어요. 잘 이겨내고 또 멋있는 어른으로 이렇게 해볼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이 라이브를 보는 사람들은 이해해 주겠거니 하면서 켰어요. 네, 다들 너무 고맙고요. 고맙고요. 아, 고맙습니다. 아무튼 그, 또 앨범을 열심히 준비해서 내서 해볼 테니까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 막 그렇게 심각한 일은 아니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에, 아무튼 고맙소. 나는 이게 제일 좋아. 새벽 네 시에 라이브 방송 켜서 노래 들려주는 게 제일 좋아. 노래 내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 왜냐면은 여긴 저는 진짜 딱 만약에 십 년 뒤에 제가 만약에 이렇게 망했다. 전 딱 이 육백 명만 제 노래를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또 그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진짜 나랑 감정선 이런 공감대가 맞는 사람들만 들어도 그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아무튼 그러니까 잘 자시고 안녕히 주무시고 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그랬습니다. 웃자! 하하하하! 안 되겠다. 너무 진지하게 끝내버렸다. 이거 웃겨, 뭔가 웃겨줘야겠다. 웃겨줘야 돼. 어떻게 웃겨주지? 어떻게, 어떻게 웃겨줘야 되지? 어떻게 웃기지? 아, 웃, 어떻게 웃길까?
웃겨줘야겠다. 이, 이런 아티스트가 어딨냐?
Nowadays,
알았어, 해줄게.
like can but now you need
정인.
오스카.
하하. 하하.
What more you need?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나나나나나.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우린 삼백만 원짜리 중고차로 함께 어딘든 다녔지 난 부럽지 않게 팔짱을 끼고 한 장의 사진에 추억을 담고 밤잠을 설치가며 서로를 알아가고 내 꿈은 너의 미래되어 우린 서로를 따르는 한 쌍의 아름다운 새여 채워줘도 부족했던 사랑 다시 태어나도 만나고픈 사람 하지만 세월 앞에서는 역시 서로의 욕심을 이기지 못해 욕심에 홀로 앉아우는 너의 울음소리 나를 쏴보는 눈초리 날이 갈수록 더해 난 또 헤어지 뜨거운데 내 마음은 얼어있네. 누구의 잘못인지 <laughs> 베이비 모든 게 그대로인데 우리는 변해있네. 누구의 잘못인지 사랑하긴 하는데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맞아 이거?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너에게 미안해. 지갑에 돈을 채우고 시간을 내 티나게 사랑을 표현 못해도 너와 함께 영화를 보고 밥을 먹으면 네 기분이 나 벌써 여기던 내 생각은 또 빗나가 거리를 거닐며 너에게 장난을 쳐도 진부한 사랑놀이. 사랑은 한때 사랑은 이별과 한패 이별은 사랑을 데리고 간대. 태양은 뜨거운데 네 마음은 얼어있네. 누구의 잘못인지 사랑하긴 하는데 베이비 모든 게 그대로인데 우리는 변해있네. 누구의 잘못인지 사랑하긴 하는데 베이비 따라가지 못하는 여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사랑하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사랑은 한때, 사랑은 이별과 함께, 이별은 사랑을 데리고 간대. 사랑은 한때, 사랑은 이별과 함께, 이별은 사랑을 데리고 간대. 버리면 벌어지는 게 사랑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모두 꿈인데 내 손을 잡은 얼마나 좋을까. 모두 꿈인데 나는 벗어나지 못하네. Whoa. Put your hands in the air. Hey, hey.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돌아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가라 사랑하는. Say ah yeah, ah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리상. 사랑에 묶이는 남자는 약해 빠진 걸까? 사랑을 숨기는 남자는 무능력한 걸까? 비밀을 숨기는 남자는 나뿐인 걸까? 사랑 대체 왜 변하는 걸까? Yeah. 리사. 아. 아유. <laughs> 아, 저, 네, 이제 끝내도 되죠? 네, 어, 이제 끝내도 되죠? 네. 사랑은 멀어있네. 내 마음은 얼어있네. 웃겼지? 자, 이제 다들 자라. <laughs> 이렇게. <coughs> 에, 내일 공연 없으니까 다행이야. 밖에 비 와요? <laughs> 다 잘해. 웬만하면 더 하라고 할 텐데 다 잘해. 아, 망했다 이거. 에이, 유튜브 쇼츠 올라오겠네. I think you need some sleep. 아니? 아니! 아닌데! 잘 건데. 아...
아무튼 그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합니다. 어, 리성 리성 커버는 올려도 돼. 니 <laughs> 다 이해한다. 자자. 고마워. 아, 위로가 되네. 오케이. 그럼 자볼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빠끄.